싸게 산 온누리 상품권을 되팔아서 이득을 챙기는 이른바 상품권 깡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깡을 목적으로 온누리 상품권 대량 구매를 준비하는 영상을 입수했습니다. 양현승 기자입니다.
60대로 보이는 한 여성이 어디론가 전화를 겁니다.
오늘은 30만원이고 5%구만 5천원. 그래도 5천원짜리 한다는 사람은 저거 15개 또 갖다 주고 못하더라.
전화를 끊자마자 또다시 누군가와 통화합니다.
오늘이 30만원짜리. 그래도 5천원이 따지라고 이리 사람 데리고 오시오 지금.
마주 앉은 남성도 전화로 사람들을 부릅니다.
하긴 한데 5천원밖에 안 나온다고. 내려와 여러 사람 데리고.
곧바로 남성은 바쁘게 돈을 셉니다. 5만 원짜리를 6장씩 30만 원을 한 묶음으로 계속해서 나눕니다. 30만 원, 5%, 5천 원. 남녀의 말이 암시하는 건 뭘까? 1인 구매 한도 30만 원에 5% 할인율이 적용되는 온누리 상품권입니다. 상품권 30만 원어치를 사오면 할인받는 15,000원 중 5,000원을 수고비로 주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. 여성이 통화하는 사이 남성이 나눠놓은 현금은 5만 원짜리 6장씩 20묶음.
이거 지금 몇 개요? 여기 15개 들어가. 20개. 응, 13개
20개 맞으면 20개 먹어.
모두 600만 원을 봉투에 넣어서 여성에게 건넸습니다.
그 가까운 쪽으로 가져 내가 거기면 공주님도 있고 그런 데 가깝더만 거가. 예, 때문에 북한 쪽, 목포.
목포는 지난해 고용위기지역으로 지정돼 온누리 상품권 할인폭이 10%로 커졌습니다. 취지대로 시장에 풀렸으면 다행이지만 지난해에도 상품권 깡이 암암리에 이루어졌다면 차익은 더 컸을 겁니다.
그 상품권을 사기 위한 할머니들이 한 5명에서 10명 정도 모여서 오늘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
온누리 상품권 판매액은 지난해 기준 1조 4,900억여 원. 온누리 상품권을 부정한 방법으로 현금화하다 적발된 건 최근 5년 동안 전국에서 3,200여 건에 이릅니다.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.